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전부 잘못된 거야. 아무리 개구리를 오래 둬봐 개구리가 사람이 안 돼요. 사람이 무슨 설치류에서 시작돼, 전부 거짓말이야. 아메바에서 됐다, 이런 전부 거짓말이야. 진화에서 네 가지를 주장하죠? 태란화습이 네 가지지. 자궁에서 태어나는 거 습이 태에서 나올 수 있나? 설치류는 태에 속하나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그 안에서 나오는 거 있어 없어? 화 있어 없어? 태란화습에서 나온다 이 말이야. 그런데 여러분들은 전부 다 설치류에서 인간이 나와? 포유류 대부분 어디서 나와? 태. 섭은 우리 눈에 잘 안 보이는 것들이지만, 미생물이지만 눈에 뵈는 것들은 이게 세 가지가 지배한다 이 말이야. 아메바에서 진화해가지고 인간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전 세계 과학자들을 용서할 수가 없어.